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이월 십팔일 목요일, 음력으로 정월 초일입니다. 지금부터 중앙텔레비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
산바람이 휘파람을 부는 희천에 타오른다 우등불 건설장의 불. 장군님 지펴주신 심장의 불길 온 나라의 려원의 불이 되었다. 지자 피 끓는 청춘의 열정 부강저곡 떨치는 길에 우리의 젊음은 지성은 불길 폭풍우도 두렵지 않다. 도세차게 도세차게 타오르라 우등불아. 사랑처럼 일도서는 온제와 함께 타오른다 우등불 건설장의 불. 장군님 지펴주신 미훈의 불길 이 땅 위에 또다시 표를 부른다. 마치자 피 끓는 청춘의 열정 부강저곡 떨치는 길에 우리의 젊음은 지성은 불길 폭풍우도 두렵지 않다. 도세차게 도세차게 타오르라 우등불아.
지켜주신 승리의 불길 우리가 앞길에 영원하리라. 시작 이끌린 청춘의 열정 두 강자국 떨치는 길에 우리의 젊음은 지성은 불길 폭풍우도 두렵지 않다. 도세차게 도세차게 타오르라 우등불아.